이것이 콩과의 다년생 초본식물인 갯완두입니다. 바닷가 모래밭에서 자생하는 갯완두는 해안가 모래를 막아주는 방사림 식물로 어린 순은 나물로 먹거나 국거리로 쓰며 맛이 순하고 달기 때문에 살짝 데쳐서 나물로 먹고 아니면 기름에 볶아서 먹어도 됩니다. 갯완두는 붉은 자주색과 분홍색, 흰색 등 나비 모양의 예쁜 꽃을 피우며 생약명은 대두황권으로 우황청심원의 원료로 사용되고 있는 약재입니다. 봄철에 어린 싹을 베어 말린 것 또는 갯완두를 발아시켜 말린 것을 대두황권이라고 합니다. 갯완두는 식적을 다스려주는 약초입니다. 식적은 음식물이 하룻밤을 지나도 소화되지 않고 위장에 정체되어 입속에서 고약한 입냄새가 나는 트림을 하거나 신물이 올라오는 증상을 말합니다. 또한 갯완두는 입냄새 원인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입냄새의 주범이자 혓바닥에 하얗게 끼는 설태를 없애는데 탁월한 효능을 보이는 약초이기도 합니다. 이 갯완두를 달여 드시면 고약한 입냄새가 사라지고 위장에서 신물이 올라오는 증상도 사라지게 됩니다. 갯완두는 특히 오래된 풍습비를 다스려주기도 합니다. 풍기와 습기로 인해 온몸이 마비된 듯 저리기도 하고 힘줄이 당기면서 뼈마디가 쑤시고 아픈 증상인 풍습비에 좋은 약초가 바로 이 갯완두입니다. 갯완두를 발아시켜 말린 대두황권을 달여서 꾸준하게 마시면 오래된 풍습비를 다스려줍니다. 갯완두는 풍한습의 사기 중에 습사가 성해서 팔다리가 저리고 관절이 아프며 근육이 오그라들고 근육이 뒤틀리고 경련이 일어나는 것을 다스려줍니다. 또 이 대두황권만한 약재가 없을 정도로 풍한습에 탁월한 효능을 보이는 것이 이 갯완두입니다.
한방에서는 대두황권을 서열증, 열나기, 비증뿐 아니라 소변을 잘 보게 하는데 사용하며 감기로 인한 열, 살갗에 물집이 돋고 몸이 부을 때, 땀이 잘 나오지 않을 때, 뼈마디가 쑤시고 아플 때, 설사 등을 치료하는 약으로 쓰는데 꽃이 피기 전 어리고 연약한 싹을 따서 햇볕에 말려 약재로 처방합니다. 갯완두는 약성은 평해서 어떤 체질에도 잘 어울리는 좋은 약재라 할 수 있습니다. 갯완두는 맛은 달며 전초에는 독성이 없고 열매에는 독성이 있습니다. 갯완두 열매의 독성은 중추신경을 마비시킬 정도로 독성이 있으나 그 열매를 가지고 발아시켜 싹을 틔워 말리면 독성이 사라지고 오히려 해독작용을 탁월하게 해줍니다. 갯완두는 땀이 많은 사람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고 해조류나 용담과 같이 사용하면 절대 안됩니다. 갯완두는 유월부터 칠월인 열매 성숙기에 열매를 채취해 발아시킨 다음 말려서 약재로 사용합니다. 갯완두를 발아시켜 말린 대두황권을 오에서 구 그램, 물 일 리터에 넣고 대추와 감초를 조금 넣고 달여 하루 세 번 식후에 마시면 됩니다. 잘 말린 대두황권은 향기가 날 때까지 잘 볶아 가루로 만들어 일 회에 삼 그램 정도를 따뜻한 물에 타서 공복에 세 번 먹으면 식적과 설태가 사라지게 됩니다. 오늘은 고약한 입냄새와 위장에서 신물이 올라오는 것을 다스려주는 갯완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